네, 안녕하세요. 더핑크퐁컴퍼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좀 어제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좀 많이 밀려 내려왔는데 오늘도 장중에 이제 반등을 시도를 하긴 했는데 다시 밀려 내려오면서 마감이 되었어요. 그래서 보면은 장중에 한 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좀 많이 밀리면서 마감이 되었는데 이런 흐름 왜 나왔는지, 앞으로의 흐름 어떻게 될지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장중에 반등을 좀 세게 시도를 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게 다시 밀려 내려왔다라는 것은 이 매도 압력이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를 누가 팔았나를 좀 살펴보니까요. 수급을 봤을 때, 자, 상장 첫날에는 제가 주가가 왜 내린다 그랬어요? 이 더핑크퐁 컴퍼니를 이제 들고 있던 기존의 투자자들, 주주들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 투자자들이 상장하고 나서 매도 물량을 쏟아내기 때문에 이런 수급들, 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기타 금융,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얘네가 다 팔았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많은 매도 물량들이 나온다라는 것은 당연히 상장 당일에 뭐 매수했다 파는 게 아니라 기존에 들고 있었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매도 물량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고, 자, 그래서 일단 첫날 하락이 나온 것까지는 알았어요. 근데 이제 오늘이 상장 이 일차죠. 상장 이 일차에는 어떤 물량들이 또 나왔냐. 자, 어제 가장 많은 매도 물량을 쏟아낸 투자 주체가 어디예요? 기타 법인이죠. 그래서 기타 법인에서 어제 팔고 나서, 자, 오늘은 전체적으로는 매도의 이 힘이 좀 많이 줄었어요. 근데 기타 법인이 그래도 가장 많은 이 매도 물량들을 쏟아내면서 주가가 좀 내려온 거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들이 매수하면서 주가를 올리려고 했는데 이 기타 법인의 매도 물량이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또 주가가 이제 반등이 나왔다가 밀려 내려갔다라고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만 더 짚고 넘어가 보자면, 자, 지금 더핑크퐁 컴퍼니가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이유를 살펴봤더니 이제 더핑크퐁 컴퍼니가 어, 단일 계좌 거래량 상위 종목으로 투자 주의가 걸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보면은 더핑크퐁 컴퍼니 이제 기타 법인에서 매도 수량을 많이 쏟아냈다. 삼십만 주 정도를 이제 어제 매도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상장 주식수 대비해서 비율로 따지면 이 퍼센트나 돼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그런 이제 거래량들이 단일 계좌에서 이제 매도 물량으로 나왔기 때문에 보통 이런 경우에는 이제 거래소에서 알려줘요. 자, 이거 단일 계좌에서 매도 물량 많이 나왔으니까 거래량 상위 종목이니까 투자자들도 알 필요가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투자 주의 딱지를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봐도 지금 투자 주의 걸린 이유를 봐도 이제 기타 법인에서 일시적으로 많은 물량들을 쏟아냈기 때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가장 많이 들고 있던 물량들이 지금 풀렸기 때문에 이제 단기적으로는 하방 압력이 이어지면서 주가가 이제 내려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핑크퐁 컴퍼니 내려가는 이유 이해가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근데 뭐 한 가지 다행이라고 하면요, 더핑크퐁 컴퍼니의 이제 거래량이 전일보다는 많이 줄었어요.
근데 사실 이게 올라가다가 밀린 형태가 좋지는 않기는 한데요. 어쨌든 이제 올라가는 거래량 내려가는 거래량 다 터지면서 그래도 거래가 많이 줄었다라는 점, 이거는 조금 긍정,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상장 당일부터 지금 이제 매도 물량들이 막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은 이 거래 매도 물량 나올 게 많이 줄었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도의 힘이 약해지면서 내려온다라는 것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물론 아직 더핑크퐁컴퍼니가 완전히 바닥을 잡았다, 이제부터는 사야 되는 타점이다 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락의 힘이 약해지면서 내려오게 되면요, 우리가 잡아야 되는, 그리고 이제 저점 매수 구간이나 아니면 바닥이 조금 빨리 나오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더핑크퐁컴퍼니에 대한 영상을 어제도 올려드리면서 이거 이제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 기본적으로 신규 상장주들은 방향성이 두 가지로 나뉜다. 상장하고 나서 밀고 올라가는 종목, 그리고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이제 밀리는 종목이 있는데, 상장 첫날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다. 왜냐면은 상장 첫날부터 이제 밀어 올린다라는 것은 이 상장 첫날에 나오는 매도 물량을 이겨내고 이거를 매집을 하면서 밀어 올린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만큼 강력한 힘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는 주가가 올라가는데, 상장 첫날부터 주가가 떨어진 종목은 이거는 이제 매도의 힘이 더 강했다. 상장 첫날 나오는 매도 물량에 의해서 주가가 밀린 거기 때문에 이 하락이 완전히 진정이 될 때까지는 우리가 함부로 저가 매수 타점을 잡으면 안 된다라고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최근에 많이 나오는 신규 상장주의 패턴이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좀 밀렸다가 그리고 바닥 잡고 올라가요. 근데 신규 상장주들 워낙 변동성이 크니까 밀리고 있을 때 함부로 타점을 잡았다가는 손실이 더 커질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주목을 해봐야 되는 점은, 제가 이제 어제 더핑크퐁컴퍼니 얘기하면서 자, 우리가 이제 공모가도 좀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더핑크퐁 컴퍼니의 공모가가 삼만 팔천 원인데 최근에 신규 상장주들 보면 이 공모가보다 다 위로 올라가요. 근데 지금 더핑크퐁 컴퍼니는 빠르게 좀 하락을 하면서 지금 공모가 삼만 팔천 원을 깨는 모습이에요. 그럼 사실 이 공모가라는 이 기준이 있는데 이 가격보다 내려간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제 가격이 저렴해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일단 상장 이 초기에는 뭐 이 기업이 어떻고 기업의 가치가 어떻고 앞으로 좋은 종목이 될 거고 뭐 이런 것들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파는 사람이 많으면 떨어지는 거고 사는 사람이 많으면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단기적으로 매도 물량이 한 번에 쫙 나오면서 또 하락도 단기적으로 가파르게 나오고 있는 만큼 이 가격 아래로 내려갔을 때는 그래도 가격이 조금 싸지고 있다. 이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명분이 조금 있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오늘 윗꼬리 달고 또 밀려 내려오면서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 이틀 정도는 또 지켜봐야 돼요. 이거 하락이 완전히 멈출 때까지. 그리고 거래가 더 줄어야 되거든요. 그럼 내가 만약에 이걸 들고 있는데 지금 물렸어요. 그러면 지금 와서 매도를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들고 있으면 일단 홀딩해서 반등을 노려봐야 되는데, 뭐 반등을 노릴 때 우리가 내려왔을 때 평단이 높으면 추매를 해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안 들고 있어도 이거는 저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들이 나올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이런 종목들을 자, 매수를 하자, 매도를 하자, 신규 상장주 매매할 때 이렇게 알려드릴 때 여러분들이 제 말을 반드시 주목을 해봐야 되는 이유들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최근에 신규 상장주들 상장하면요, 이거 영상들을 다 올려드리고 있어요. 뭐 분석해서 타점 나오면 타점 나온다, 아니면 이거 이제 중요한 흐름 나왔으니까 이때부터는 사보자, 뭐 이런 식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최근에 신규 상장주 쪽에서 이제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지고 있는데 이 신규 상장주 열풍이 불기 시작한 이 시작의 종목이 뭔지 아세요? 자, 이거 삼익제약이라는 종목이거든요. 얘는 상장하고 나서 막 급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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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올라갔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신규 상장주들은 거의 다 올려드렸다라고 했죠. 그래서 제가 삼익제약을 상장 첫날에 이거 주가 세 배 폭등할 이유 보셨나요? 결국 이 가격 찍으러 갑니다 라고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이제 상장 첫날에 올려드린 내용인데 가격에 한번 잠깐 집중을 해보세요. 눌림 타점들 계속해서 이제 공략해서 저는 이제 일단은 목표가 최소한 이만 원 이상은 보고 있는데, 자, 이거 삼익제약 제가 이제 이만 원 이상은 본다라고 매도가까지 알려드리고 이제 지나고 나니까 어떻게 됐어요? 자, 상장 첫날에 거래 터지고 타점 뜨고 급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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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 세 번 가면서 바로 목표가 달성했죠. 이만 원 위로 올라가니까 고점 찍고 떨어졌죠. 자, 그래서 뭐 한 삼 일 사 일 만에 주가가 한 이 점 오 배가 오르니까 와, 이거 신규 상장주 대박이다 이러면서 사람들이 신규 상장주들에 대해서 엄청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상장한 종목도 대박이거든요. 이 노타라는 종목이 있어요. 얘도 상장하고 나서 막 상한가 상한가 급등 이런 식으로 올라갔죠. 자, 그럼 당연히 제가 노타도 올려드렸죠. 그래서 노타도 이제 주가 세 배 폭등한 이유가 있다, 신규 상장 첫날부터 흐름 미쳤다 라고 알려드리면서 얘도 제가 목표가를 잡아드렸어요. 이것도 가격에 한번 집중을 해보세요. 이런 종목들의 상승의 힘을 봤을 때 보통은 뭐 한 번 올라오고도 한 두 배 가까이는 올라가니까 저는 이제 육만 원 이상 목표가 잡아볼 겁니다. 자, 저는 노타 육만 원 이상 목표가 잡을 거다 라고 알려드렸고, 자, 상장 첫날에 제가 목표가 이제 알려드렸죠. 자, 그러면서 상한가 상한가 급등하면서 육만 원이 어디예요? 자, 육만 원 부근에 선을 그어보면은 자, 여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정확하게 고점 찍고 지금 여기서부터 떨어졌잖아요. 네, 여러분들 제가 신규 상장주들의 이런 타점들, 매수 매도 타점들을 맞춰낼 수 있는 이유는 저는 이 신규 상장주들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매매를 해왔어요. 그래서 언제 잡아야 올라가는지, 어떤 흐름이 나와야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인지, 어디쯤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많이 매매를 해봐서 이제 대략적으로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 매매하면서 이제 여러분들 알려드리면서도 좀 자신 있게 맞춰낼 수가 있었던 거고요. 자, 그래서 더핑크퐁컴퍼니는 지금 흐름은 조금 다르죠. 이게 바로 올라가는 종목이 있고 내려갔다가 바닥 잡고 올라가는 종목이 있는데 더핑크퐁컴퍼니는 지금 어쨌든 후자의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내려갔을 때 이 최저점 대바닥 구간에서 잡아놓으면은 또 이제 바닥을 잡았을 때 단기적으로 과대 낙폭이 나왔던 만큼 또 반등도 세게 나와요. 그래서 아직 오늘까지의 흐름만 보고 이게 바닥이 나왔다라고 판단을 할 수는 없지만 뭐 이제 거래가 많이 급감하고 있고 또 이제 공모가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한 만큼 이제 언제 바닥이 나와도 이상하지는 않은 시점이에요. 그래서 더핑크퐁컴퍼니가 이제 거래가 좀 더 줄어들고 그다음에 이제 하락이 좀 진정이 되고 바닥이 잡힌다라는 타점이 나오면, 그리고 매수를 해야 될 때 혹은 올라가서도 매도를 해야 될 때 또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요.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런 종목들 타점 나왔을 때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공유해드릴 겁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이거 타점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십만 구독자 만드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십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이렇게 매매하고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타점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야 또 우리 채널이 유명해지고 더 성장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전에 노타 같은 종목도 이제 목표가를 정확하게 딱 맞춰버리니까 이제 시청자분들이 우리 채널 엄청나게 많이 또 영상들 보셨고, 그 다음에 영상 하나로 막 구독자가 이백오십팔 명이 늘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 실력을 보여드리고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릴 때 우리 채널은 성장을 해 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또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나왔을 때 알려드리는데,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요. 뭐 유튜브 멤버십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구독 누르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어떻게 알려드리냐면요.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리고 저한테 이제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딱 남겨두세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이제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제가 이제 매수할 때 매도할 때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혹시나 이거 물렸다 하시는 분들은 꼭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다음 추매나 저가 매수 타점 또 같이 노려보시고요. 그리고 지금 더핑크퐁컴퍼니는 이제 분봉상에서 뭐 특이점이 없는데 그냥 아직은 쭉 내려가는 흐름이라서 우리가 이제 타점이 나올 때는 좀 잡아야 되는 타점들이 있어요. 자, 노타 보면요. 얘도 올라갈 때 보면은 막 그냥 무난하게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막 중간중간에 이런 이제 하락들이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하락이 왜 나오냐면 어떤 종목이든 이제 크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이 상승을 주도하는 주포들이 있어요. 그래서 주포들이 이제 움직이고 매집을 하면은 거기서부터 올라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주가가 올라가기만 하면 주포들도 개인 투자자들과 수익을 나눠 먹어야 돼요. 그럼 이거 싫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올라가다가 갑자기 떨어뜨려요. 그러고 나서 매집해서 급등시키고 또 떨어뜨리고 개인 투자자들 털어내고 매집해서 올리고 이런 식의 흐름들이 나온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빨강색 화살표 있죠? 이 신호들이 포착이 되면은 정확하게 이 지점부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더핑크퐁컴퍼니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주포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을 때 잡으면 거기서부터 주가 또 올라가니까 우리가 내일부터 이런 타점들이 뜨는지 좀 집중해보면서 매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타점 뜨면 제가 알려드리긴 할 건데 여러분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 채널에서 매매하는 주력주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주력주들 매매할 때 다 이 주포들의 움직임 포착해서 진짜 큰 상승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더핑크퐁컴퍼니도 그런 흐름 나올 수가 있는데 이거 제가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클로봇의 주가를 보면 바닥에서 주포의 매집 뜨면서 급등, 주포에 매집되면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주가가 한 오천 원 후반에서 육천 원 정도였는데 주가가 한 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일곱 배, 여덟 배 가까이 올라갔죠. 근데 이 종목 제가 이제 주력주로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저희 채널에 이제 검색 한번 해보면요. 자, 클로봇이라고 검색하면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 팔십칠 개 정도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언제부터 올려드렸냐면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 자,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됐죠. 작년 말부터 이렇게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해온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봤을 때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주포의 매집이 들어오면 거기서부터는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 종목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뭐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때 잡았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놓치지 말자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보다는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니까요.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들 주력주로 많이 매매를 해왔는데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슬슬 수익 실현도 하고 매도한 다음에 또 다음 주력주로 넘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건 이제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다음 주력주 타점 나와서 진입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황소라고 남기셔서 타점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 주포의 매집 타점이 뜨고 나서 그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가니까 타이밍을 놓치면 이제 그 다음에 올라가서 매매하기가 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또 이제 타이밍 맞춰서 진입을 해야 되니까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그래야 제가 이제 바로 또 타점 주력주 진입할 때 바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늦지 않게 타점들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분석하던 종목 우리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내려면 이 세력의 매수와 그다음에 세력의 매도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제가 좀 자세히 알려드리고 가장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영상 뒷부분에서 핵심 정리 한번 할 거니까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백만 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유월 팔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유월 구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유월 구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오월 십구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오월 십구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려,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더핑크퐁컴퍼니로 다시 돌아와서요. 물론 지금 하락 나오고 있는 거 아쉽다. 근데 하락 나오는 이유가 분명히 있고 아직 저 기타 법인의 물량들이 완전히 다 나오진 않았다. 근데 많이 줄어들었으니까 하락의 힘은 점점 약해질 거다 라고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만큼 거래도 많이 줄어들고 있으니까 바닥이 멀지는 않았다라고 봐요. 근데 이제 애매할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좀 바닥이 잡혔다라고 판단이 될 때 들어가야 되니까 우리가 지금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뭐 추매나 저가매수 타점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아직은 내려가고 있는 중이니까 정확하게 뭐 얼마부터 반등이 나올 거다 이거를 예측하는 거는 좀 무의미해요. 뭐 기타 법이나 물량들이 이제 다 나와야 수급적으로 그런 것들이 확인이 되어야 바닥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게 거래량이고, 그리고 수급도 좀 살펴보고요. 네, 어쨌든 지금 공모가 아래로 내려가는 흐름들이 나왔으니까 가격적으로는 슬슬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가 부각이 되고 있다. 그리고 이게 내일 신규 상장주 또 나오는 게 있는데 그것도 이제 십일월 달에 좀 주목을 해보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이 씨엠티엑스라고 이제 반도체 종목인데 얘도 시가총액이 꽤 커서 또 이제 상장했을 때 아마 상장하고 나서 이제 방향성을 위로 잡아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얘도 제가 이제 영상 올려드리긴 했는데 뭐 어쨌든 간에 이런 종목들이 상장을 하고 이제 분위기 상승을 이끌어 주는, 주면은 또 이제 더핑크퐁컴퍼니도 이제 내려가다가 저가 운세 유입되면서 또 분위기 전환해줄 수 있으니까 뭐 이런 것들도 종합적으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더핑크퐁컴퍼니의 목표가는 일단은 타점이 잡혀야 제가 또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내일부터는 우리가 더핑크퐁컴퍼니 일단은 최저점 매수 이제 구간 나오는지 타점 나오는지 살펴보면서 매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혹은 신규 상장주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오늘부터는 우리 채널 꼭 구독하시고 그리고 영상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들 잘 챙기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 이제 매매하다가 타점을 놓칠 수가 있잖아요. 매수를 해야 되는데 뭐 여러분들 일이 바빠서 아니면 제 영상 매번 챙겨보지 못해서 타점들 놓칠 수도 있으니까 이럴 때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타점 놓치지 마시라고 타점 알림 문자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위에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이제 매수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